안녕하십니까, 얌얌펫 뉴스입니다. 꾀기 앵커,
노래게임 앵커입니다.
오늘 얌얌펫 나라를 대표하는 얌얌산에서 6시간 동안 산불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지금까지 소화기 소리가 중간중간 들릴 수 있으니 양해 바랍니다.
거기엔 우리 가족도 사는데 다행히 4시간 만에 산불은 꺼졌지만 실종이 6명, 사망이 2명, 부상자가 13명이나 나왔다고 합니다.
정말 슬프네요. 지금 산불이 발생한 곳에 나가 있는 다리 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다리 기자.
아, 저희 가족은 다행히도 부상을 조금 입었다고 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이곳은 살아있는 생명체를 보기 힘든 현장입니다. 저번에 지진이 났던 현장과 비슷하네요. 다행히 맨 꼭대기에 있는 얌얌나라의 국보 얌얌탑은 손해를 입지 않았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또 막 소화기도 못 끄고 있고 너무 추워요. 이상 그러면 얌얌펫 뉴스 다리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으, 추워.
아, 산불이 나도 심하게 나서 속상하네요.
그래도 국보는 손상을 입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죠.
맞습니다. 그리고 입 짧은 토토가 또 납치 사건을 당했다고 하네요.
또요? 아, 입 짧은 토토를 노리는 사람이 있는 걸까요? 정말 나쁘네요. 아니 뭐 맨날 토토만 괴롭힙니까?
아, 그러니까요. 진짜 나쁜 사람들이에요. 입 짧은 토토가 납치된 현장에 나가 있는 다리 기자.
이번에는 마취약을 뿌려 납치한 걸로 추측됩니다. 그것도 아주 사망사건이 가능성이 아주 높은 99% 마취제를 뿌렸다고 하네요. 이상 얌얌펫 뉴스 다리 기자였습니다.
나나나나나. CCTV도 믿기지 않습니다. 입 짧은 토토가 무슨 죄를 지은 것도 아닌데 왜 이러는 걸까요?
진짜 나빠요.
그럼 이상 얌얌펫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얌얌펫 날씨 박사 알라입니다. 오늘은 비가 조금 와서 몸이 젖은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이번 주는 꽃샘 추위도 예상됩니다. 그럼 이상 날씨 박사 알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포츠 소식이 궁금하다면 스포츠 뉴스로 모여라! 스포츠 뉴스입니다. 오늘 손깨깨 선수가 얌리미어 리그 100골에 다가섰네요. 부상에도 불구하고 출전하여 한 골 6어시스트로 7대 0으로 이겼습니다. 또 99골을 달성했네요. 한 골 남았어요. 인터뷰 연결해 보겠습니다.
저에게 진짜 100골이란 아주 얌얌팬 얌리가 선수가 되는 첫 단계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특히 안토니오 콘테 감독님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정말 멋집니다. 또 얌얌 월드컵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축구 대표팀으로 박유성, 손깨깨, 어우영의 외에도 에이즈 선수가 많이 뽑혔다고 합니다. 인터뷰 연결해 보겠습니다.
제가 제 이름 박유성으로 월드컵을 뛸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네요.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영광스럽고 정말 행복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이름에 이응이 많이 들어가듯이 동그라미 꼴이 많이 나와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멋지네요. 저희 또 응원 많이 할게요. 얌얌 다시 한번 일어나, 얌얌 기적에도 일어나, 얌얌.
그럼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얘까지 치워야겠어.
얘까지 치워야겠어.
<laughs>